자, 최근 XRP가 이틀 동안 이 좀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4% 조정으로 인해서 현재 상승분의 좀 절반 정도 이상을 반납을 해준 상황이죠. 이제 어제 하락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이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 때문입니다. 어제 밤 10시 30분에 이렇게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자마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브리핑을 해드렸죠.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오면서 노동시장에서의 강세 신호가 좀 포착이 됐어요. 노동시장에서의 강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연방준비제도에서 금리를 쉽게 내리지 않게 만듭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금리를 인하시켜야지 이 가격을 상승시켜주는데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금리 결정이 다음 주에 있어요. 근데 이제 예상치보다 하회가 나오면서 노동시장 강세가 나왔고 금리 인하에 방해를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조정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근데 제가 월요일부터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주는 계속해서 이 강한 변동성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이미 다들 예상은 하셨을 겁니다. 이번 주 주요 일정들에 인해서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고 좀 강한 조정이 나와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남은 일정으로 인해서 다음 주까지도 이제 가격의 변동이 좀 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의 대응 전략 그리고 추가적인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XRP 주요 저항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3250원쯤부터 해가지고 3400원대까지, 자 이렇게 이 자리가 좀 저항 자리를 맡고 있어요. 이 자리를 좀 강하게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다음 주 금리 결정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인하시킬 가능성 결국엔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기적인 조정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지금 당장 손절하시거나 이 매도하실 필요는 절대적으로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결국에 일봉 차트를 길게 보시면 3,000원짜리부터 이제 2,000원 후반짜리, 자 이 매물대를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조정이 한번 나왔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항상 조정이 나오더라도 2,000원 후반 3,000원 자리를 지켜주고 나서 반등이 나왔다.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 뭐 금리 인하도 있고 직전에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이번에는 상승 파동을 그려줄 확률이 굉장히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도 12월 2일자로 해가지고 최근 이틀 동안 강한 반등이 좀 나오기 전에 오전 9시 20분쯤에 제가 메이저 5종목 추천드리면서 XRP 같은 경우에는 3,000원 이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말씀드렸죠. 기술적인 반등이나 이 상승으로의 추세 전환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라고까지 말씀드렸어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이렇게 메이저 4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 바닥 자리에서부터 타점을 잡아놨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매집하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렸었고, 준메이저 코인이었던 이 수익코인과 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2,030원, 580원에 타점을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유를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타점 잡아드리면서 저도 같은 자리에서 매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뭐 13%, 20%가량의 수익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리지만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바쁜 일정으로 바쁜 업무로 인해서 매번 이렇게 타점을 놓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들 그리고 뭐 대응 전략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리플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까지 제가 매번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우선적으로는 이 3,060원 매물대 그리고 3,160원짜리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가격은 3,120원대로 지금 이 조정 자체가 3,060원짜리까지 끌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지지 반등하는지 확인이 되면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만일 3,060원짜리까지 내려오지 않고 다시금 가격을 상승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3,160원짜리 돌파 이후에 뭐 해줘야 된다? 눌림목 반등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랬을 때는 3,160원 자리에서도 충분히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하고요. 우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주요 매물대 자리인 3,400원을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직전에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에 3,400원 자리를 돌파해주지 못하고 조정이 다시 한번 나온다 그러면 맘 놓고 그냥 매도를 하셔도 되지만 3,400원 자리를 이제 좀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3,800원 자리까지는 1차 매도 라인을 염두하시고 그대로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애초에 가격 하락이 나오기 전에 3,800원 자체에서 이 XRP가 매물대 역할을 좀 해줬기 때문에 저항을 받는다면 이 자리에서 좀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3,800원 자리도 좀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그 윗구간 3,800원짜리가 지지 매물대 자리였다면 이제 그 윗구간에 저항 매물대 자리 4,300원짜리까지는 추가적인 홀딩을 통해서 이 매도 라인을 계속해서 조금 상향 조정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아직까지 올라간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니까 현재로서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XRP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매수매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타점들뿐만 아니라 대응 전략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XRP나 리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제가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터치해 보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물려 계신 종목이라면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이 선택창 중복이 가능합니다. 뭐 문자로 받으셔도 되고 공유방도 같이 입장을 하셔도 되고 중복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체크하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된 번호 입력하신다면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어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우리 홀더분들이 뭐 타점뿐만 아니라 공유방 입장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XRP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3,060원 지지반등 자리 혹은 3,160원 돌파 이후에 눌림목 반등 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이 가능하고 본격적인 상승은 이제 3,400원 자리를 돌파하면서부터 나올 겁니다. 매도 라인은 언제든지 수시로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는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